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, 초록이 짙어지는 계절에 용산 어린이 정원 문을 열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. 구 청와대를 국민 품에 돌려드리고 이곳으로 대통령실을 옮겨온 취임 당시에 그 마음을 다시 새기게 됩니다. 용산 기지는 20세기 초에 일본이 강제 수용한 이래 120년 동안 외국군의 주둔지였고 우리 국민이 드나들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. 20년 전 한미 간에 이 기지 이전을 합의했지만 반환 속도가 매우 더뎠습니다. 그러나 작년 5월 대통령실이 이전하면서 반환 속도가 빨라졌고 여러분들의 노고로 잘 준비해서 어린이들을 위한 정원으로 다시 탄생하게 됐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미래 꿈나무인 어린이들이 마음껏 뛸 수 있는 그런 넓은 잔디밭 하나 제대로 없습니다. 그래서 이곳 넓은 잔디밭과 주변 시설을 어린이들을 위한 공원으로 조성하게 된 것입니다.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공간이 되도록 계속 가꾸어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으로서 무엇보다 어린이들을 위해, 우리 미래의 꿈나무인 어린이들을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어린이들.
네, 좋은.